한마디를 해도 중국인처럼 오늘은 스물세 번째 단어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우게 될 단어는 바로 요 단어입니다. 어렵지 않은 단어예요. 어떻게 읽죠? 约, 约, 约라는 단어는 일단 약속과 관련이 있습니다. 근데 한국인들이 约라는 단어를 아주 간단하게 约会 요 정도로만 생각하는데 중국인들은 기본적인 대화법 안에서 약속을 정하거나 약속이 있다는 걸 표현할 때 约를 적극적으로 잘 활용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이번에 초급적인 수준이니까 어렵지 않은 문장으로 가르쳐 드릴 테니까 잘 한번 따라오십시오. 그럼 오늘 보게 될 문장들은 바로 요런 문장들인데요. 첫 번째 일 번입니다. 너무 간단해서 빨리 읽고 넘어갈게요. 같이 읽을까요? 我想约你,我想约你,我想约谁? 이 말은 나는 누군가와 무언가를 하고 싶다 요런 말인데, 그러니까 앞쪽에 첫 표현을 我想约你干什么 뒤쪽에 뭐 하고 싶다라는 내용을 붙이면 됩니다. 예를 들면 나는 너와 함께 영화를 보고 싶다라고 말을 하고 싶다면 그냥 이렇게 표현하면 돼요. 我想约你一起看电影.我想约你一起看电影. 해석은 되시죠? 나는 당신과 함께 영화를 보고 싶습니다. 요런 표현. 그냥 다른 생각하지 마시고 앞으로 누군가에게 나는 너와 뭐를 함께 하고 싶다. 그래서 약속을 정하고 싶다. 요럴 때는 我想约你 요렇게 하시면 돼요. 나는 그와 뭐를 하고 싶다 그러면 我想约他干什么 뒤에 이렇게 붙이면 된다는 거죠. 아주 간단한 표현 빠르게 음성 한번 들어보는 거예요. 중국인들의 목소리 한번 들어보시죠. 뿅.
我想约你，我想约你，我想约你，我想约你，我想约你。
굉장히 당황하셨죠? 그냥 남자가 나와서 我想约你,我想约你,我想约你 다섯 번 하고 지나갔습니다. 뒤쪽에 뭘 하고 싶냐라는 내용은 있는데 그냥 간단하게 맛보기만 보여드린 거고요. 이 번입니다. 그 다음 约라는 단어 어떻게 사용하냐면 일단 문장을 읽겠습니다. 你是怎么约到他的? 이렇게 질문을 했어요. 你是怎么约到他的?约到他 이렇게 물어봤는데 요 모양의 해석은 뭐가 되냐면 그와 어떻게 약속을 잡으셨냐 요 질문인 거예요. 그러니까 누군가 약속을 따내다, 약속을 정해내다 요런 표현을 约到他 그와 약속을 잡다 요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질문을 하는 거죠. 你是怎么约到他的?你是怎么约到他的? 와, 그 사람 진짜 만나기 어려운 사람인데 그 사람하고의 약속을 어떻게 따내신 겁니까? 요렇게 질문을 한 거예요. 어렵지 않으시죠? 바로 영상을 보겠습니다. 뿅!
主编，你是怎么约到他的？主编，你是怎么约到他的？主编，你是怎么约到他的？主编，你是怎么约到他的？主编，你是怎么约到他的？
네, 세 번째 문장으로 갑니다. 세 번째는 문장이 좀 길죠. 드라마의 전체 스토리가 좀 이해되시도록 문장을 길게 가져왔는데 세 번째 문장 한번 읽어볼게요. 我今天我今天把他约到这儿呢，把他约到这儿呢。我今天把他约到这儿呢，就是想告诉大家，就是想告诉大家，我要开始约会了。我要开始约会了。 대충 해석은 되셨죠? 앞문장. 我今天把他约到这儿呢. 내가 오늘 그를 약속을 정해서 이곳에 오라고 한 것은 이라고 해석이 되는데 바자문과 같이 约라는 단어를 쓴 거예요. 그래서 把他约 하면 그를 약속해서 뭐 하게 하다라는 뒤에 동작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문장은 把他约到这儿. 이 말은 뭐예요? 그와 전화를 해서 약속을 정해서 이곳에 나오라고 했다. 이 긴 문장이 把他约到这儿,把他约到这儿 이렇게 하는 게 되는 거예요. 아니면 그를 약속해서 나오라고 해라. 그러면 그때도 바자문을 쓸 수 있는데 그때는 뭐라고 하냐면 把他约出来, 그냥 出来라는 단어 붙이면 돼요. 그와 약속을 정해서 나오라고 해라 이런 문장이니까 把他约出来,把他约出来 이렇게 간단하게 야 약속해서 걔 나오라고 좀 해 이런 표현이 되는 겁니다. 어쨌든 내가 오늘 그를 이곳에 나오라고 약속한 것은 就是想告诉大家,就是想 이건 그냥 뭐뭐 하고 싶었다 요런 말이야. 就是想告诉大家 여러분들에게 알려주고 싶었습니다. 我要开始约会了. 한국인이 제일 많이 쓰는 约란 단어 바로 요거잖아요. 约会 데이트 아닙니까? 데이트. 그래서 나는 이제 데이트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걸 좀 알려드리려고요. 그러니까 남자의 질투를 유발하려고 이런 행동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드라마 영상으로 한번 중국인의 목소리 들어보시죠. 뿅.
我今天把他约到这儿呢，就是想告诉大家，我要开始约会了。我今天把他约到这儿呢，就是想告诉大家，我要开始约会了。我今天把他约到这儿呢，就是想告诉大家，我要开始约会了。我今天把他约到这儿呢，就是想告诉大家，我要开始约会了。我今天把他约到这儿呢，就是想告诉大家，我要开始约会了。
네, 저희는 한마디를 해도 중국인처럼 스물세 번째 단어, 约라는 단어를 분석하고 있고요. 강의가 마음에 드시면 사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사 번 A가 이렇게 말하죠. 我待会还有事情.我待会还有事情. 근데 중국인이 대화할 때는 待会라는 단어에 얼화를 붙여서 待会儿이라고 보통 합니다. 잠시 후에라는 단어죠. 我待会儿还有事情. 나는 잠시 후에 일이 좀 있다. 不客气. 뭐 괜찮다. 그러니까 괜찮으니까 你们自己吃吧. 너희들끼리 밥 먹어라. 이렇게 선생님이 제자들한테 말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제자 중에 한 명이 이렇게 말하죠. 那就那就改日再约.那就改日再约. 중국 사람들 습관적으로 那就什么什么 요거 많이 씁니다. 그러면 뭐뭐 하시죠. 요런 표현이에요. 改日再约. 정말 중요한 게 나왔습니다. 改日라는 건 다른 날이라는 거죠. 내일이든 내일 모레든 어쨌든 다른 날 再约 다시 약속을 정하시죠. 그래서 어떤 사람과 약속을 하다가 약속이 정해지지가 않았어요. 그랬을 때 아, 시간 없어요. 그러면 뭐 다른 날 또 만나죠 뭐. 요럴 때 우리 같으면 어, 以后再见 뭐 요렇게 하시는데 그거 아니고요. 앞으로는 再约 요 표현을 좀 사용해 보세요. 그래서 改日再约 요렇게 많이 사용하고요. 이거만큼이나 많이 쓰는 표현이 바로 요겁니다. 改日 아니라 改天이란 단어를 많이 쓰죠. 그래서 改天再约,改天再约. 요거는 입에 딱 붙게 여러 번 반복할게요. 改天再约 시작. 改天再约. 다른 날 다시 약속을 잡자. 오늘은 알았어, 알았어, 안녕. 이럴 때 改天再约. 아셨죠? 자, 말투 한번 파악하시면서 드라마 영상 볼게요. 뿅.
待会儿还有事情。是，不客气，你们自己吃吧。啊，那就改日再约。行，待会儿还有事情。是，不客气，你们自己吃吧。啊，那就改日再约。行，待会儿还有事情。是，不客气，你们自己吃吧。啊，那就改日再约。行，待会儿还有事情。是，不客气，你们自己吃吧。啊，那就改日再约。行，待会儿还有事情。是，不客气，你们自己吃吧。啊，那就改日再约。行。
자, 점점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오 번입니다. 오 번은 누군가가 어떤 약속을 건넸는데 어 죄송해요. 제가 약속이 좀 있어서 요런 스타일에 사용하는 표현이 되겠는데 일단 문장 한번 읽어보죠. 我正好约了人.我正好约了人.要先走一步.要先走一步. 앞쪽에 我正好,正好라는 건 마침, 约了人 이 말은 뭐냐면 다른 사람과 약속이 있습니다. 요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선약이 있다라는 말도 되고요. 다른 사람과 어딜 가기로 약속했어요. 그럴 때 간단하게 约了人,约了人,我正好约了人,要先走一步,要先走一步. 이것도 회화체에서 많이 사용하죠. 저 먼저 가보겠습니다. 要先走一步 요렇게 사용을 합니다. 근데 두 가지만 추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에 하나는 我有约了. 아주 간단하게 我有约了. 이것도 어 저는 약속이 있어요. 不好意思,我今天有约了,有约了 이렇게 쓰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좀 낯설 수 있는데 有约在先, 有约在先. 아요, 我今天有约在先 이러면 저는 오늘 선약이 있습니다. 이럴 때 有约在先 요 표현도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고요. 그럼 이 표현도 마찬가지 영상 한번 보러 갈게요. 뿅!
我正好约了人，要先走一步。我正好约了人，要先走一步。我正好约了人，要先走一步。我正好约了人，要先走一步。我正好约了人，要先走一步。
네, 마지막 육 번입니다. 자, 육 번 역시 중요한 걸로 마무리를 할 텐데요. 자, 앞문장 같이 한번 읽어보죠. 你给我留个联系方式。你给我留个，留个라는 건 留는 남겨달라, 个라는 건 이제 뭐 하나라는 뜻인데 어떤 명사를 지칭하는 거고요. 你给我留个联系方式，联系方式 중국 사람들은 전화번호를 좀 남겨주세요. 요런 식으로 말할 때 뭐 电话号码 요걸 잘 쓰지 않습니다. 联系方式라는 단어를 더 많이 써요. 그래서 你给我留个联系方式，留个联系方式 연락 방식을 좀 남겨주세요. 결국 전화번호 좀 알려주세요. 그러면서 마지막에 뭐라고 합니까? 咱们随时约。咱们随时约。随时라는 건 언제든지라는 단어. 그래서 随时约 이 말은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할 수 있도록 전화번호 좀 알려주세요. 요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随时约 요 표현 좀 낯설지만 기억하시는 게 좋겠죠. 마지막 문장까지 중국인의 목소리 한번 들으러 뿅.
你给我留个联系方式，咱们随时约。你给我留个联系方式，咱们随时约。你给我留个联系方式，咱们随时约。你给我留个联系方式，咱们随时约。你给我留个联系方式，咱们随时约。
네, 이렇게 约라는 단어를 사용하는 여러 가지 문장, 영상까지 마무리가 됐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항상 하듯이 저하고 함께 쉐도잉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국어로 던지면 중국어로 생각해 보시고 그 다음 중국어를 따라오시면 되는 거겠죠. 자, 나는 당신과 함께 영화를 보고 싶습니다. 我想约你一起看电影。我想约你一起看电影。 두 번째, 어, 어떻게 그 사람하고 약속을 따내신 거예요? 你是怎么约到他的？你是怎么约到他的？ 삼 번, 나는 오늘 그 사람을 여기로 오라고 약속하는 것은 여러분들에게 제가 이제 앞으로 데이트를 시작한다는 것을 알려주고 싶어서입니다. 좀 길지만 我今天把他约到这儿呢，就是想告诉大家我要开始约会了。我今天把他约到这儿呢，就是想告诉大家我要开始约会了。 그 다음 네 번째, 나는 잠시 후에 일이 있다. 괜찮으니까 너희들끼리 밥을 먹어라. 我待会儿还有事情，不客气，你们自己吃吧。
我待会儿还有事情，不客气，你们自己吃吧。 그랬더니 B가 어, 그럼 다른 날 약속을 또 잡으시죠. 那就改日再约。那就改日再约. 똑같은 표현은 改天再约.改天再约. 다섯 번째, 저는 마침 약속이 있습니다. 저 먼저 가볼게요. 我正好约了人，要先走一步。我正好约了人，要先走一步. 마찬가지 저는 약속이 있습니다. 我有约了。我有约了. 저는 선약이 있습니다. 我有约在先。我有约在先. 그 다음 마지막, 연락처를 좀 알려주세요. 저희가 언제든지 전화로 연락하시게요. 你给我留个联系方式，咱们随时约。你给我留个联系方式，咱们随时约. 여기까지 했습니다. 강의가 괜찮다 싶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셔서 올릴 때마다 같이 학습하시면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저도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어쨌든 한마디를 해도 중국인처럼 하실 수 있도록 하루하루 꾸준히 제 자료를 통해서 공부하셨으면 좋겠네요. 건강한 하루 보내시고 저희는 다음 시간에 스물네 번째 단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谢谢大家。